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피디님이 출장을 가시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먼저 소개를 드리게 됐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인질에서 샛별 역을 맡은 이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헤이마마는 이제 끝났고요. 저희, 저희 인질범의 핵심 김재범 배우님을 모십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네, 용태 역의 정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도 이렇게 자리를 한 분 한 분 빛내주시고 플래시를 빵빵 터뜨려주셔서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가시는 길 안전하게, 빗길이니까 조심조심 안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인질 두 명 중에 한 명이죠. 이유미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질에서 방소연 역을 맡은 이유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비도 오는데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영화 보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인질범 중에서도 헐크 역을 맡은 <laughs> 이규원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괴력 헐크 고영록 연기한 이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저의 짝꿍이죠. 류경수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되게, 어, 네, 되게 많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네, 네, 하여튼 뭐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시고, 네, 하여튼 뭐 감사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시고 마지막 무대인 건데 관객 여러분들 만나 뵈서 너무 영광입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인질을 탄생시킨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따라!
네, 안녕하세요. 아, 영화 인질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이렇게 마지막 무대 인사까지. 아, 왜 그러세요? 아, 뭐, 막지 말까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어, 자리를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러 오신 거 맞죠? 네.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이 계셔서, 여러분이 저희 배우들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아, 인질은 비록 극장에서는 앞으로는 어, 뵐 수 또 있을 수도 있지만 아, 저희 아이피티비로 또, 또 다른 플랫폼으로 열심히 여러분들 찾아갈 예정이니 계속 계속 사랑해 주시고 저희 배우분들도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 다 사랑해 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제가 제가 네, 포토타임 한번 갖고 가실게요.
엠씨도 잘 본다! 호정 언니 렌즈 꼈어요? My girlfriend! My girlfriend! 호정 혹시 쌍둥이에요? 아니요. 그럼 세상에서 제일 예쁘겠네요. 그럼 세상에서 제일 예쁘겠네요.
네, 저희 네, 저희 이제 <laughs> 다음 무대 인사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류경수 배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네, 안녕하세요. 네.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